매일 밤 이렇게 뒤척이다가 새벽 4시, 5시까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적 있으십니까? 저는요, 무려 10년 넘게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잠 못 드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모르는 사람들은 절대 이해를 못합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떠도 머리는 멍하고 몸은 피곤해서 움직이지도 않고 매일 지각하고 결국 회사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중요한 회의에서 졸고 집중력이 떨어져 실수하고 직장 동료들한테도 민폐를 끼쳤죠. 결국 직장까지 그만두게 됐습니다. 불면증 하나 때문에 제 인생이 흔들리고 망가지게 된 겁니다. 다행히도 저는 이제 매일 밤 숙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수많은 분들은 밤마다 고통받고 있죠. 여러분의 고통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잠이 오지 않는다는 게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누구보다 제가 잘 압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이 영상 솔직히 업자들이 정말 싫어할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걸 내리라고 아무리 공격받아도 절대 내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저는 업자 편이 아니라 여러분과 같은 소비자 입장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밤마다 잠이 오지 않는 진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뇌에서 나오는 멜라토닌이라는 물질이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뇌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호르몬인데요. 쉽게 말하면 어두워지면 뇌가 이제 자야 할 시간이야 라는 신호를 보내기 위해 분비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멜라토닌 분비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40대가 넘어서면은 이 멜라토닌 분비가 크게 감소해서 밤이 돼도 뇌가 잘 시간이라는 신호를 제대로 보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은 멜라토닌을 외부에서 보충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엔 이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이후에 저도 이 내용을 접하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인터넷에서 검색한 제품을 아무거나 골라서 사 먹었습니다. 며칠을 먹었는데 솔직히 저는 아무 효과 없었습니다. 그런데 해외 출장 중에 우연히 멜라토닌이 유명하다는 걸 듣고 현지 약국에서 사 먹어봤습니다. 놀랍게도 해외에서 산 멜라토닌 제품을 먹자마자 그날 밤 숙면을 취했습니다. 거짓말 아니고 몇 년 만에 정말 편하게 잤어요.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대체 뭐가 달랐던 걸까요? 궁금해서 제가 국내에서 먹었던 제품을 다시 봤습니다. 세상에, 제가 먹었던 국내 제품은 멜라토닌 함량이 1mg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해외에서 효과를 본 제품은 5mg이었던 거죠. 무려 5배나 차이가 나는 겁니다. 정신 차리고 다른 국내 제품들을 더 찾아보니 진짜 황당했습니다. 멜라토닌이 아예 얼마인지조차 안 적혀있는 제품들이 있었고 심지어 한 알당 0.5mg 정도밖에 안 되는 제품들도 있었습니다. 해외에서는 하루에 5mg 먹는 게 일반적인데 국내는 함량이 훨씬 낮거나 표시조차 없고 가격은 해외랑 비슷한 수준으로 받고 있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 진짜 장난합니까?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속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제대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논문도 보고 성분 하나하나를 전부 다 확인했죠. 유명 해외 의학 논문부터 뇌과학 연구까지 수십 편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정말 집중해주세요. 이것이 진짜 불면증을 극복하는 열쇠가 될 겁니다. 첫째, 멜라토닌이라는 건 단지 많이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불면증이 심한 사람들은 멜라토닌이 부족한 건 물론이고 뇌가 스트레스나 긴장 상태에 있어 쉽게 잠들지도 깊이 잠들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멜라토닌만 많다고 해서 제대로 된 숙면을 취하기 어렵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시너지 성분입니다. 멜라토닌과 함께 먹었을 때 뇌의 긴장을 풀어주고 깊은 수면까지 도와주는 성분들이죠. L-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서 멜라토닌 분비를 돕습니다. L-테아닌은 뇌에서 긴장을 줄여서 스트레스가 많은 날에도 편안한 수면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락티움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을 낮춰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저도 멜라토닌만 먹었을 때는 수면이 자꾸 얕았는데 이런 시너지 성분이 함께 있는 제품을 먹고 나서 확실히 깊고 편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이라면 이제 멜라토닌과 시너지의 중요성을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뭘 사야 하느냐는 거죠. 국내에 판매되고 있는 멜라토닌 제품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이 제품들을 거의 50가지나 뒤져봤습니다. 제가 원래 꼼꼼한 성격이어서 하나를 사도 제대로 된 걸 사야 직성이 풀리거든요. 제가 제품을 고를 때 중요하게 본 기준은 4가지였습니다. 첫째, 멜라토닌 함량이 충분한가? 둘째, 피스타치오, 타트체리, L-트립토판, L-테아닌, 락티움 같은 시너지 성분이 들어있는가? 셋째, 장기적으로 먹어야 하니 가격이 합리적인가? 넷째, 식약처 인증 및 믿을 수 있는 회사 제품인가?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시중 제품들을 정말 꼼꼼히 살펴봤더니 소비자를 교묘하게 속이는 놀라운 방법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보통 소비자들이 제품을 고를 때 뭘 가장 중요하게 볼까요? 대부분은 그냥 개월수만 봅니다. 이게 업체들이 가장 좋아하는 함정이죠. 실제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A사 제품은 6개월분이라고 대놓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가격만 보면 싸 보여서 저도 처음에 가성비 좋다 싶었죠. 그런데 정신을 차리고 성분표를 확인했더니 멜라토닌이 겨우 1mg이었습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멜라토닌의 일반적인 권장 용량은 5mg인데 1mg이면 실제 효과를 내려면 매일 5알씩 먹어야 하는 겁니다. 그럼 6개월분은 실제로 얼마 분량일까요? 겨우 한 달이 조금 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소비자들은 실제로 비싼 가격에 사면서 싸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소비자가 바보입니까? 이건 대놓고 기만하는 겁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봅시다. A사 제품, 소비자를 교묘하게 속입니다. 멜라토닌 함량을 낮추고 6개월분이라고 눈속임을 했지만 실제로는 한 달 분량밖에 안 됩니다. 정당 가격 다시 보세요. 한 알에 무려 972원입니다. 이게 가성비 좋은 겁니까? 그 다음 B사 제품, 얼핏 보면 싸 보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멜라토닌 함량은 겨우 2mg이고 실제로 권장 용량 5mg 기준으로 다시 계산하면 한 알 가격이 거의 700에서 800원 수준입니다. 이게 합리적인 겁니까? C사 제품, 멜라토닌 5mg에 좋은 시너지 성분도 있긴 합니다만 가격 자체가 너무 고가입니다. 한 알에 777원이라니 꾸준히 먹기에는 부담스럽습니다. 좋긴 하지만 가격 거품이 심하게 들어가 있죠. D사 제품, 시너지 성분에서 뭔가 빠져 있습니다. 타트체리, 마그네슘 조금 넣어놓고 가격을 낮춘 듯 하지만 실제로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또한 정당 가격도 결국 500원이 넘어가니 가성비라 말하기 어렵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보세요. 정확히 5mg의 멜라토닌, 제가 말씀드린 모든 시너지 성분들이 갖춰진 제품도 있습니다. 가격은 단 271원입니다. 그냥 제가 딱 잘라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제품을 찾으셔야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시간보다 제품을 찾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렸는데요. 50가지 제품 중 이렇게 완벽히 조건을 충족한 제품이 정말 거의 없습니다. 정말 뒤편에 가려진 이 가격과 계열분이라는 함정에 속지 마세요. 이런 제품이야말로 우리가 소비자로서 당연히 선택해야 할 진짜 가성비 제품입니다.
여러분, 저처럼 불면증으로 삶이 흔들리는 경험은 절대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면증은 참으면 나아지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간절하게 공부했고 철저히 소비자 입장에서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멜라토닌 5mg과 제대로 된 시너지 성분이 함께 들어있는 복합 제품이 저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인터넷을 보니까 멜라토닌이면 해외 유명 브랜드인 나우푸드를 사면 된다고 쉽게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물론 해외 유명 브랜드 제품 좋습니다. 정말 믿을 수 있는 역사 있는 브랜드죠. 심지어 미국에서는 성분으로 장난치면 사형당합니다. 그래서 장난 안 치는 업력 있는 브랜드로 섭취하는 게 좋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최근 국내 온라인몰에서 유명 해외 브랜드인 척하면서 실제로 성분 검증도 안 되고 함량도 미달된 가짜 멜라토닌 제품을 유통하는 게 밝혀졌습니다. 이름만 유명한 브랜드를 붙이고 실제로는 멜라토닌 함량도 제대로 안 넣고 판 거죠. 이제는 소비자들이 더 똑똑하고 꼼꼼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브랜드만 믿고 그냥 샀다가는 돈만 날리고 불면증도 해결 못합니다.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품을 고르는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만든 겁니다. 저 같은 소비자들이 더 이상 이런 가짜 제품과 업자의 교묘한 꼼수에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얻은 정보, 그리고 그 가치를 이제 여러분께 전달했습니다. 여러분, 제발 제품을 구매할 때는 이것만 꼭 확인하세요. 멜라토닌 함량이 정확히 5mg인지, 타트체리, L트립토판, L테아닌, 락티움 등 시너지 성분이 확실히 있는지, 하루 기준 정당 실제 가격은 얼마인지, 식약처나 인증서가 제대로 확인됐는지, 합리적인 소비가 여러분의 잠을 지킵니다. 불면증으로 망가졌던 제 삶을 되찾아준 이 정보가 이제는 여러분의 삶까지도 바꿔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숙면은 이제 더 이상 운이 아닙니다. 소비자의 똑똑한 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